터닝메카드 그림 찾기라는 게임이 오늘 새로 나와가지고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터닝 메카드에서 등장하는 스테이지나 이제 캐릭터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그림 찾기를 하는데요. 한번 조금 몇 단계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헤드폰이 없는데 또 헤드폰이 있네요. 예. 2단계는 선글라스 안경, 그리고 책이 더 많네요. 또 넥타이, 에반이 없죠. 그리고 여기 상자에 보시면은 취급주의가 있고 오른편에는 이제 금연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요거. 그리고 또 하나는 나찬이 입고 있는 옷이 주머니가 길죠. 이렇게 무관한 발 밑에 고양이, 배, 점, 그리고 돌멩이 또 나왔네요. 아이고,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지금 해보니까. 무릎, 상자, 상자, 주먹, 그리고 나찬 입, 그리고 블루랜드 마크, 찬이 친구의 옷 색깔하고 이게 메카니멀, 그리고 점수판, 꽃발 모자를 쓰고 있네요. 그리고 찬이 친구가 있고 등에 마크, 찬이 바지가 기네요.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난이도가 어렵지가 않아 가지고 쉽게 누구나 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눈썰미가 조금만 좋으면은 누구든지 다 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입니다. 이렇게 하면서 줄 100% 한번 만들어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야. 자, 도깨비단이네요. 오, 이건 좀 어려운데요. 입 벌리고 있고. 이럴 수가. 정답이 한 번에 안 보입니다. 옷이네요. 반팔, 안경, 책. 아까는 넥타이였는데 이게 조금씩 바뀌네요. 창틀, 나찬, 자리 비어있고, 머리색, 반창고, 박스, 상자, 바지, 또 여기 무늬. 마지막 한 군데인데 어딜까요? 한 번에 안 보이네. 힌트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다리네요. 제일 쉬운 거였는데. 자, 요번 맞히면은 100%가 될 것 같습니다. 100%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계, 빨, 창틀, 사과, 입모양, 점수판.
돌멩이, 달, 눈알, 시계, 안경, 그리고 하나는 넥타이. 대충 보니까 비슷한 패턴이 반복이 되고 설정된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게 이제 랜덤으로 계속 돌아가면서 나오는 것 같으네요. 예, 100%를 맞췄네요. 이제 스토리입니다. 이렇게 100%를 맞추면은 스토리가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지금까지 봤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이렇게 만화를 볼 수 있는 기회를 주네요. 물론 이렇게 틀린 그림을 다 찾으셔야 합니다. 여기까지 에피소드 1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고 별로 어렵지가 않으니까 금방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럼 안녕.